안녕하십니까, 속촌뉴스 남궁대리입니다. 낮과 밤이 다른 한국민속촌, 한국민속촌의 귀신의 문이 열렸다고 하는데요. 한밤의 비명과 환호, 심야공포촌이 밤 늦게까지 운영된다고 합니다. 어떠한 축제인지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무더운 여름 더위를 싹 가시게 할 오싹한 공포체험의 장이 펼쳐졌다고 합니다. 극강 공포의 walkthrough형 공포 어트랙션, 사람을 먹는다는 소문의 진상을 밝혀라, 귀굴 혈안식기. 제한 시간 내 6명의 미명귀를 찾아 셀카를 찍어야 한다. 미명귀전. 사람을 뜯어먹는 역병이 시작됐다고 하는데 당신은 역병에 걸린 사람들이 가득한 옥사에서 생존자를 구출해 탈출해야만 합니다. 옥사창궐. 무서운 이야기에 조명, 음향, 특수효과가 더해져 괴기스러운 현장감을 선사하는 속촌괴담. 무서운 것만 가득할까봐 걱정되시는 분들 안심하십시오. 신나는 공연도 함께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민속촌에서만 즐길 수 있는 호러 DJ 파티 속촌클럽과 파티가 끝나고 이어지는 야외 공포영화 속촌극장 관람까지 이렇게 밤새 즐길 수 있는 체험과 공연이 가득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참! 나만 귀신에게 놀라기 아쉽지 않나요? 분장 체험도 준비되어 있으니 나도 귀신이 되어 심야공포촌을 현명하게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등골이 오싹한 납량축제 심야공포촌이 7월 30일부터 8월 21일까지 월요일부터 목요일은 밤 11시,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은 밤 12시까지 진행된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한국민속촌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속촌리 마을회장과 부녀회장의 불화가 심각해져 주민들 또한 전쟁 같은 일상을 보내고 있다고 합니다. 이번 주에 365번째 협상이 시작된다고 해서 고인물 기자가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안녕하세요, 고인물 기자요. 저는 지금 속촌리 협상 현장에 나와 있어. 아니, 이웃 주민끼리 이렇게 돈독하게 지내지는 못할 망정 서로 지지고 볶고 싸우고 있으니 과연 뭐 때문에 이렇게 싸우는 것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어. 저 도대체 뭐 때문에 이렇게 싸우는 것이오?
아니, 이번에 우리 마을이 저 국가에서 지원금을 받았어요. 근데 그 지원금을 이 이장이 경마장 도박에다 싹 다 써먹었다는 거 아니에요?
아이고, 오해 오해 날려먹다니요. 내가 이번에 3번 말 날쌘 번개한테 맡겨놓은 거예요. 두 배로 찾아올 거라니까.
날쌘 번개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네 진짜.
야, 그러는 너는 도대체 우리 마을을 위해 뭘 했어?
야?
야, 너.
너? 너 지금 너라 그랬어?
그래, 너라 그랬다.
아우 진짜.
야,
여기서 이웃 주민끼리 싸우지
야!
야!
아니, 화해를 더 해보려고 했는데 오늘은 틀린 것 같소. 이 살포대첩은 매일 오후 3시에 이 속촌리 현장에서 열린다고 하니 여러분들 물튀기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어. 이것들아 그만 좀 해. 아이, 지금까지 종군 기자 고인물이었어. 아, 살려줘. 아,
아이고, 우리 정신없는 현장 다녀오신 우리 고인물 기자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속촌리 사람들의 물튀기는 전쟁, 이름하여 살포대첩은 그의 시골 여름 행사 기간 내에 매일 오후 3시 놀이마을 광장에서 만나볼 수 있다고 합니다. 우리 관람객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한국민속촌 공포 대표 어트랙션 전설의 고향이 리뉴얼해 관람객 여러분들을 한층 더 무서운 모습으로 찾아뵌다고 합니다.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외동딸이 산채로 귀신과 혼인하고 억울하게 죽임을 당했다는 사실을 알게 된 윤씨 부인. 복수를 시도하지만 결국 실패하고 좌절 속에 자살을 하기에 이르기까지 두 모녀의 억울한 죽음 이후 마을에 온갖 기괴하고 흉흉한 일들이 일어나는데, 한국민속촌 대표 공포 어트랙션 전설의 고향이 리뉴얼에 더욱더 무서운 모습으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더운 여름 시원해지고 싶으시다면 공포 콘텐츠가 가득한 민속촌으로 오시는 거 어떠실까요? 이번 달 속촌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달엔 더 다양하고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놀아보자.